탄소산업의 종잣돈은 정동영이가 만든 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주를 찾아 탄소 산업 지원을 약속했는데요. 법적 토대가 될 탄소소재법이 국회 법사위에 상정이 됐는데 정작 민주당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서 실망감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싸울 때는 싸워야 합니다. 부당한 대접을 받았을 때는 분명하게 소리를 내야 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대통령의 탄소의 메카로 만들겠다는 그 말은, 그 약속은 어디로 갔습니까? 자, 이래도 참고 있어야 합니까? 이건 당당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활북동에 탄소진흥원을 갖다 놓는 것, 탄소법 통과, 그건 전북도민이 얼마나 목소리를 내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탄소법에 대해서 정부 여당의 책임을 추궁하고 전북도민에 대한 사과를 요구합니다.
미래 산업의 첨단 소재로 주목받는 탄소섬유는 일본이 세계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소재 가운데 하나입니다. 일본이 탄소섬유 수출을 규제할 경우 우리나라 미래 산업 분야에도 타격이 클 것이라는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탄소섬유 국산화에 앞장서고 있는 우리 기업이 기술 개발과 생산 증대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홍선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탄소섬유는 철보다 4배 가볍지만 10배나 강해 꿈의 소재로 불립니다. 자동차는 물론 우주항공과 국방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미래산업 첨단 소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내연기관 이후 차세대 자동차로 꼽히는 수소차에서는 연료 탱크뿐 아니라 차체 경량화에 탄소섬유가 필수 소재로 쓰이고 있습니다. 수소 탱크 등 고압 용기에 쓰이는 탄소섬유는 지난 2016년 4,000톤 수준이던 것이 2030년에는 4만 톤을 넘어서 10배 이상 시장 규모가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탄소섬유는 자동차, 항공용, 스포츠 및 고압용기 등 다양한 미래 성장 산업의 필수적인 첨단 소재로서 매년 성장률이 10%가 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도레이와 미쓰비시 등 일본 기업들이 탄소섬유 글로벌 시장의 66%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내에서는 효성이 세계 시장의 2%가량을 생산하고 있지만 기술 차이로 현대자동차의 수소차 연료 탱크에도 일본 제품이 쓰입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에 나설 경우 우리나라 미래 산업이 반도체 못지않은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효성 측은 탄소섬유 국산화를 높이기 위해 오는 2028년까지 1조 원을 투자해 세계 톱3 탄소 복합 소재 기업으로 도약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생산 라인도 2028년까지 10배로 늘려서 세계 시장 점유율을 10%까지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등 지자체도 적극적인 행정과 재정 지원을 약속하면서 미래 첨단 소재인 탄소 섬유 기술 독립에 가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YTN 홍성기입니다.
탄소 소재란 원래 구성 원자 대부분이 탄소 원자로 이루어진 소재를 말합니다. 최근엔 그래핀, 탄소 나노튜브 등과 같은 초고온, 초경량, 초내마모성, 초전도 등 극한의 물성을 가진 고부가가치 첨단 소재를 지칭하는 말로 주로 쓰이죠. 탄소 소재의 극한의 물성은 탄소 원자에서 그 이유를 엿볼 수 있습니다. 원자 번호 6번인 탄소는 다른 원소에 비해 작고 가볍습니다. 이주기 14족에 해당해 매우 강한 결합력을 가지고 있죠. 또한 4개의 결합자리로 다양한 형태의 결합을 할 수 있어 구조적으로 무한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으로 인해 탄소 소재들은 매우 다양하며 물리화학적으로도 매우 독특한 특성을 가집니다. 탄소 소재라는 단어가 첨단의 이미지로 느껴져 항공우주, 건축토목, 원자력과 같은 첨단 분야에서 주로 쓰일 것 같지만 실상 탄소 소재는 산업 전반과 우리 생활 구석구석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자동차 전기부품 중에는 흑연이 많이 쓰입니다. 흑연은 6개의 탄소로 이루어진 고리가 연결되어 층을 이룬 구조로서 화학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우수한 전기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 배터리, 전극, 각종 전자부품 등에 활용됩니다. 또한 흑연은 열에 강하고 마모가 적어 브레이크와 클러치 라이닝의 원료로 사용되며 가스켓과 패킹의 석면 대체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윤활유에도 사용되죠. 흑연은 산업적으로도 활용도가 매우 높아 제철소 전극봉, 원자로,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광섬유, 첨단 단열재, 복합소재 등 다양한 분야의 필수 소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외부 샤시를 탄소 섬유로 대체한 자동차들이 속속 개발되고 있습니다. 탄소 섬유가 매우 가벼우면서도 높은 인장 강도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탄소 섬유는 탄소 원자로 구성된 육각고리 결정이 길이 방향으로 배열된 직경 5에서 10 마이크로미터 굵기의 매우 가는 섬유입니다. 탄소실은 이러한 탄소 섬유 수천 가닥이 꼬여져서 만들어지죠. 이를 다양한 패턴으로 직조하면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는 독특한 분자 배열 구조로 인해 길이 방향으로 엄청난 인장 강도를 가집니다. 이를 꼬아서 만든 로프는 쇠줄보다 수십 배 강력하며 탄소 섬유를 가로 세로로 직조할 경우 방탄복으로도 활용할 수 있죠. 이외에도 낮은 열 팽창률, 높은 열 전도율과 전기 전도성, 내화학성과 내식성으로 인해 항공우주, 토목건축, 무기, 자동차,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동차의 에어컨 필터에는 활성탄소가 활용됩니다. 활성탄소라는 표현은 살아서 활동하는 탄소라는 뜻으로 명명된 이름입니다. 활성탄소의 구조를 들여다보면 크고 작은 통로로 이루어진 표면적이 넓은 다공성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특히 흡착력이 뛰어난 미세공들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균, 바이러스, 기타 오염물질에 대한 흡착력이 강해 주로 정수와 정화 용도로 활용되죠. 과거부터 우리 생활 속에 자주 사용되어 왔지만 현대기술과 접목되어 매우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페인트에는 카본블랙이라는 탄소 소재가 활용됩니다. 카본블랙은 일종의 그을음으로 탄소계 화합물의 불완전 연소로 생성됩니다. 탄소의 육각 판형 구조가 불규칙하게 뭉쳐진 구조를 가진 카본블랙은 변색이 없고 열 전도율이 높으며 고무와 같은 물질을 구조적으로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잉크 페인트의 원료와 타이어, 신발 등의 원료로 사용되죠. 서예에 사용되는 먹의 주성분도 소나무를 연소시켜 만든 카본블랙인데 요즘 산업적으로 사용되는 카본블랙은 방향족 중질유를 분해 축합 방식으로 처리해 생산합니다. 디스플레이, 터치 패널, LED 등에는 그래핀이 활용됩니다. 영국의 과학자 노보셀로프 박사의 노벨상 수상으로 세간의 관심을 주목시킨 그래핀은 육각 탄소고리가 단층으로 평면을 이루며 2차원 공유결합을 이룬 구조를 가지는데 뛰어난 전기전도성과 열 전도율, 그리고 높은 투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온에서 구리보다 100배 많은 전류량을 실리콘보다 100배 빠른 속도로 전달하며 열 전도성은 다이아몬드보다 2배 이상 높고 강철에 비해 200 이상 강한 기계적 강도를 가지고 있죠. 그래핀의 활용 분야는 무궁무진합니다. 이미 flexible 디스플레이, 태양전지 등의 핵심 소재로 활용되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는 아직 본격적인 활용 단계에 들어서진 못했지만 주목해야 할 탄소 소재입니다. 탄소 원자 하나가 주위의 다른 탄소 원자 3개와 sp2, 즉 파이 결합을 통해 육각 벌집 무늬를 형성하며 튜브 형상을 구성하고 있죠. 모양에서 느껴지듯 탄소 나노튜브는 지금까지 발견된 그 어떤 소재보다 강한 강도를 가지고 있으며 전기와 열의 전도율 또한 매우 높습니다. 강철 대비 인장 강도가 100배 달하며 높은 인장 강도에서 최대 90도까지 유연하게 손상 없이 휠 수 있는 장점을 가지죠. 따라서 고강도 와이어, 발열체, 방열체를 비롯한 반도체 소자 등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탄소 소재는 대부분 그 자체로 활용되기보다 다른 소재들과 섞인 복합 소재로 활용됩니다. 기존 소재의 특성에 탄소 소재의 특성이 더해져 뛰어난 물성을 지닌 신소재로 거듭나는 것이죠. 이는 그만큼 탄소 소재의 활용 범위가 넓고 방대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탄소는 우리 주변의 가장 흔한 원소 중 하나입니다. 자원 고갈에 직면한 현대 문명이 의지할 곳으로는 탄소 소재가 가장 유력하죠. 탄소 섬유와 탄소 나노튜브는 강철을 비롯한 금속재를 대체할 수 있으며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는 희토류를 비롯한 전자부품 소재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1, 2차 산업혁명의 주역이 철과 강철이었다면 앞으로 다가올 3차 산업혁명의 중심엔 탄소 소재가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제 탄소 소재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